자, 반갑습니다. 어제 비행기를 탔는데 착륙 전에 왜 불을 끄냐면서 진상을 부리던 손님이 있었어요. 아름다운 승무원분께 진상을 부리다니 맞아야 됩니다. 아무튼 오늘은 비행기가 왜 이착륙 전에 소등을 하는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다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입니다. 밝은 곳에 있다가 갑자기 어두워졌을 때 앞이 안 보이는 현상, 한 번쯤 다 경험해보지 않으셨나요? 항공기 사고가 날 경우에 전원 공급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. 바닥에 설치된 희미한 비상등만 볼 뿐 완전한 어둠이죠. 이때 우리 눈이 어둠에 적응되어 있지 않다면 어떻게 될까요? 순간적으로 앞이 안 보이게 될 것이고 탈출에 큰 지장이 있을 겁니다. 그뿐만이 아니라 항공기는 되게 좁으니까 그 몇 사람만 길을 막더라도 뒷사람 모두가 탈출하지 못하는 그런 대참사가 벌어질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 눈을 미리 어둠에 적응시켜 놓기 위해서 불을 끄는 것입니다. 보통 전문가들은 이륙 5분, 착륙 8분, 도합 이 13분을 마의 13분이라고 해서 항공기가 가장 위험할 때라고 합니다. 대부분의 항공기 사고는 이 시간대에 일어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렇게 위험한 순간에 혹시라도 사고가 발생할 경우 조금이라도 더 생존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소등을 하는 것이랍니다. 이렇게 소등 외에도 비상구석 앞에는 짐을 놔두지 말고 모두 오버헤드 빈에 올리라고 하죠. 등받이도 올려달라고 하고 테이블도 접어달라고 합니다. 이 모든 게 비상구 앞에 짐이 있으면 탈출 시 방해가 되기도 하고 등받이가 눕혀져 있거나 테이블이 펼쳐져 있으면 뒷사람이 탈출하기 굉장히 힘듭니다. 그래서 사고가 날 경우 생존 확률을 더 높이기 위해서 승무원분들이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것이니까 우리 진상을 부리지 말고 적극적으로 협조하도록 합시다. 그게 뭐 어려운 일도 아니고요. 오늘은 비행기를 타고 오다가 느낀 점을 간략하게 이야기해봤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영상 요약, 승무원님 말을 잘 듣자.